개꿀잼이야. 여러분들 당장 사세요. 진짜 재밌습니다. 이거 졌네? 엄마이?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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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왜, 왜 그래요? 왜 그래요? 왜 그래요? 그러지 마세요. 저격인가요? 왜 그러세요? 왜 그러세요? 아, 쟤 왜 이래? 저격이야? 왜 그래? 그만 따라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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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우시네. 어, 쟤 좀 잘하는 것 같아. 어, 야야야. 여기 열쇠 없어. 가서 저런 집에도 열쇠가 있었어, 아까. 저런 집에 가면 어, 챙기고. 아, 하하, 이거 잠깐, 이 안에 누구 있는 것 같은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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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하다, 미안하다. 저기서 뭐하냐, 쟤? 열쇠. 열쇠가 어디 간 거야? 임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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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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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오케이. 이것이 바로 어? 빗자루의 힘이다. 열쇠가 네 개에서 안 없어져. 애들이 못 찾았나봐, 다. 아, 시체?
뭔가 김종국 쿠션 먼지 터는 거 같은.
<laughs> 어? 아니, 근데 때리는 게 좀 시원치가 않아. 갑자기 주먹을 쥐냐? 오케이, 이렇게. 약간 포트나이트 같은 느낌. 아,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뭔가 포트나이트 같은 이 느낌적인 느낌. 저, 아, 저 털렸을 것 같은데? 어, 열쇠 하나 먹었다. 야, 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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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야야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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아! 아우! 시작. 열쇠 찾자. 어, 열세 명이네? 알았어, 이거 존버해야 된다. 일 등 한다. 어, 왜 안 돼? 어, 왜, 왜? 왜 안 되는 거야? 너. 너 열쇠 겁나 빨리 찾는데? 야야야야야, 뭐야, 이, 뭐야, 뭐야, <laughs> 잠깐만. 소화기 뭐야, 소화기. 소화기 뭐야, 소화기. 인생은 존버야, 어? 존버하자. 아, 소화기 여기 있네. 아, 이렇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뭐야. 쫄았다. 어, 야, 잠깐만. 어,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잠깐만. 열쇠 없다. 큰일 났다. 존버하자. 어? 존버. 뭐하냐? 어, 얘 약간 옷도 있어, 얘. 어? 비켜, 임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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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야. 그러지마, 그러지마. 하지 마봐, 잠깐만. 숨자. 본, 아야, 오, 절로 가마. 오지마, 오지마. 오, 칼이다, 칼이다. 잠깐만. 얘 좀 무서워. <laughs> 아씨, 왜 나한테 시비야, 얘. 비켜, 임마. 비켜, 임마. 오지마. 존버해야겠다. 잠깐만, 이거 꺼지면 가자. 꺼지면 요, 요 집 있지, 요 집. 요 집 가서 숨어야 돼.
아, 불이 안 꺼. 아씨. 아씨, 또 일로 간다. 딴 데 가자. 아, 애들이 막 다 달라붙어. 왜? 일로 와. 절로 가. 흐흐. 파밍하고. 문 닫아주고. 아, 약, 약 먹읍시다. 화장실 가서. 여기 어딘가 화장실 있었거든? 여기다. 하나 먹고. 아, 컨트롤이 굴르는 거네. 어? 여긴 어딘가. <laughs> 아, 아, 내 눈! 아, 아, 일단. 온 거 아니야? 야, 미안해! 으, 어, 어. <laughs> 아, 바람에. 오, 야. 잠깐만, 이거 마이크 끄자. 마이크 끄고. 안녕? 한 명만 조진다. <laughs> 뜨겁지? 킬이 뜰 텐데 이제 슬슬. 어, 나왔다. 어, 오, 저 친구 나왔어. 와, 열쇠 하나 남았어. 사람이, 사람이 그러니까 점점 많아져. 어, 얘 왠지 잘해 보여. 그냥 무시. 아, 애들이 겁나 잘해, 애들이. 어딨냐? 아, 저기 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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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얘, 얘 옷, 어, 얘 옷 입었어. 뭐지? 잠깐만, 쟤 총 먹는다. 아, 다 빤스만 입고 있냐, 왜, 어? <laughs> 어, 가자, 가자. 이거 존버해야겠다. 안 되겠다. 딴 거 먹자, 딴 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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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총 먹었다, 총 먹었다. 총 먹었다. 소화기 챙기고. 오케이. 이게 괜찮은데 안락한. 오, 야, 야, 뭐야, 난리나. 어, 야, 야, 뭐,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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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그러지 마. 아, 그러지 마. 아, 아, 절로 가, 이 자식아. 아, 절로 가라고, 이씨. 총 먹었, 야, 야. 눕는 건 어떻게 해? 눕는 키는 뭐지? 잠깐만. 세팅, 컨트롤. 음, C는 뭐야? C가 앉는 거. 아, Z요? 아, 감사합니다. <laughs> 이거지. 응? <laughs> 어? 너무 많아, 애들. 어? 애들 너무 많아가지고. 아, 저 난리 났는데. 저 집에도 있다. 야, 근데 애들이 안 죽어. 어? 다 고인물인가봐. 여기 천상계여가지고 아마 레이팅별로 잡히지 않을까? 배그처럼? <laughs> 가만히 있자. 어, 뭐야, 뭐야? 어쭈? 오, 야야야야야야. 어우씨. 맞는다. 어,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뭐야, 뭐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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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해.
아씨, 해머 진짜 어떡하냐. 희동이 닮았다고요? 아니야. 오야, 날, 난리 났다. 난리 났어. 난리 났어. 암살 현장을 목격하고 계십니다, 여러분들. 큰일 났다. 가서 고춧가루나 뿌리자. 우후! <laughs> 오케이. 도망가. 나 열쇠가 없는, 아, 아, 나 열쇠 있, 있었구나. 맞아, 맞아. 근데 열쇠, 맞아. 열쇠를 까먹고 있었지. 아, 잘 먹었다. 아, 잠깐, 잠깐, 잠깐. 먹힌 것 같아. 먹겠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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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겠다. 저 먹겠어. 어, 어, 나다 또 있다. 어? 아, 저 사람 또 있어. 저 일 등이야, 저 사람. 어? 저 나다 저 사람 일 등 한 사람이야. 이거 버리고 해머. 잠깐만. 오케이. 아, 근데 저기 위에 있을 텐데 가볼까? 아, 근데 좀 늦긴 했어, 지금. 너무 늦은 것 같아. 오케이, 우선 탑 텐 여러분들. 우선 탑 텐입니다. <laughs> 오케이, 가자. 아, 어, 아, 여기 아니야? 어디야? 아, 하지마. 어, 저 총소리 나는데? 야, 야, 불 던진다. 아우, 씨.
아우, 아오. 야, 야, 먹었다, 먹었다. 야, 도망가, 도망가. 난리 났어, 날. 어, 야, 야, 큰일 났어, 큰일 났어, 큰일 났어. 도망가야 돼. 아, 이거 총을 못 먹네. 아, 나 진짜 미치겠네, 진짜. 한 번 더 나오지 않을까? 리볼버네. 야, 저 일 등이 다 잡아. 어? 아무것도 없구만. 어, 후추다. 어, 아까 후추 그거잖아. 총 뺏을 수 있는 거. 오케이. 오케이. 아까 후추를 쓰면, 이제 후추를 똑똑 뿌리면 이제 총을 버린대요. 삼 번. 오케이. 이거, 어, 왔다. 안 돼! 어, 가나? 잠깐만. 아, 왜 안 돼, 왜 안 돼. 아, 따, 아, 따, 야, 야, 죽는다. 어우, 야, 죽는다. 아, 야, 큰일 났다. 야, 일 등 왔다, 일 등. 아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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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F 누르고 있어야 되는 거야? 아, 그렇구나. 야, 우리 같이 살자, 어? 아, 안 때리잖아, 서로. 그래, 그래. 우린 한 팀이야. 어? 우리는 한 팀이로다. 어? 비켜봐. 아우! <laughs> 어, 미안. 어어어, 아! 아, 미안해, 미안해. 와, 이 사람 계속 일 등해, 어? <laughs>